화기애애해도 돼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도 품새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나이나 성별 상관없이 품새는 접하기 되게 쉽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혼자 하기도 하고 둘이 동시에 하기도 하고 셋이서 동시에 하기도 해서 일단 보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지훈련 하러 갈 때 무주 태권도원 가서 많이 훈련했습니다. 저는 전지훈련 하러 간 게 다여서 제가 들은 걸로는 박물관도 있고 각종 체험도 있고 숙박하기 되게 좋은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laughs> 이 년 주기로 열리는 아시아 선수권 대회랑 세계선수권 대회랑 유니버시아드 대회 이렇게 있고, 사 년마다 열리는 아시안게임, 그리고 매년마다 열리는 각종 오픈 대회도 있고, 그중에 춘천 코리아 오픈 대회도 이번 연도 칠월에 열린다고 합니다.
살짝 세우고 천천히 뒤로 보세요. 자, 고개 들고 날개 펼치기.
못하겠어.
왜?
부끄러워.
둘, 셋. 아이, 프로답게 해야지. 다시 또.
아, 못해요, 그런 거.
쭉 밀어. 넷, 둘, 셋. 마지막. 유지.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휴식.
지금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넘었어요.
진짜? 지붕 뚫고 하이 주영? 주영 뚫고 하이킥?
지붕 뚫고 하이킥 주영은 뭐예요?
유튜브 계정이 뭐라고요?
주... <laughs> 주영 뚫고 하이킥이라고. 주영 뚫고 하이킥 구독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주영이 고생했어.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네, 원래는 집에 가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공원 가서 산책 조금 하려고 합니다. 긴장감이라기보단 태권도는 대한민국의 국기이기 때문에 어, 되게 자랑스럽게 가서 당당하게 하고 왔습니다. 어, 하고 싶은 거는 애들이랑 같이 놀거나 그냥 캠퍼스 낭만 즐기거나 그 정도?
친구들이랑 놀 때요.
어떤 걸 하고 노시는 거예요?
영화도 많이 보고 날 좋을 때 연극도 많이 보러 갔고 그리고 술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주량이 실례 안 되면
어, 비밀입니다. 작년에 그 중국 가서 청각장애인 태권도 선수를 제가 봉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저도 한국 수어를 좀 알면 좋겠다 싶어서 관심을 조금 가졌었어요. 뭐더라?
혹시 걔가 무슨 뜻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 말고 다른 거는
그거밖에 몰라요. <laughs> 운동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다 보니까 운동 말고 다른 문화생활 즐기기나 약간 그런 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영화 보는 거?
혹시 영화 말고 다른 거는? 네.
아, 네, 문화생활도 이거 네일 아트도 돼요?
<laughs>
저 이번에 다치고 기분 조금 꿀꿀했는데 조금 많이 됐, 위로 됐어요.
네.
만약에 한다고 하면 제이의 김예지를 한번. <laughs> 농담입니다.
왜요? <laughs>
<laughs> 아니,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영상 편지 한번
어, 많은 분들이 태권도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많은 태권도 체험이나 축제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 원래는 내년에 있는 아시안게임, 나고야 아시안게임 정말 뛰고 싶었는데 어, 이번 다쳐가지고 어, 일단 재활 잘 끝내는 게 첫 번째 목표고 재활 끝나는 대로 이제 아시안게임 나갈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는 게 목표입니다. 만약에 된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금메달 따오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운동을 시작했을 텐데 자기가 세운 목표까지 가는 그 과정이 설레기만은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자기가 하는 일에 물음표가 생긴다면 그 물음표 말고 느낌표로 바꿔서 자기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 가지고 꼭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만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